달려라 삼성 이성규.
자, 오늘의 수훈 선수 우리 이성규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성규 선수, 네, 우리 팬 여러분들이 함께 또 승리를 위해 응원을 함께 해주셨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께 감사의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홈 경기 승리가 좀 늦었는데 오늘 이렇게 좀 기분 좋게 이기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자, 오늘 첫 수훈 선수 인터뷰이기 때문에 예, 우리 센터별로 예, 하나씩 한 분씩 질문 받아보는 시간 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손 들고 계신 우리 어린이부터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홈에서 승리했는데 기분이 어떤지 예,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기분 지금 매우 좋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이번 두 번째, 네, 이쪽에서 네, 우리 수건 쓰고 계신 우리 남성분, 네. 오늘 홈런을 쳤는데 맞는 순간 넘어갈 것을 직감하셨는지에 대한 질문이 왔습니다. 일단 네, 그렇습니다. 네.
첫 번째 홈런 때는 잘 몰랐고 두 번째 때는 네, 직감했습니다.
그래요? 저는 첫 번째부터 직감했는데요. 네. 자, 계속해서 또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저기 위에 네! 질문하세요. 네. 와, 와! 감사합니다. 멀리 있으신 분들은 못 들으셨을까봐 전달해드리면요. 연타석 홈런을 예상을 했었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머리 위로 하트를 요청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 이쪽 라인에 계시는 분들, 네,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으면 옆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네. 아시아의 홈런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계시는 우리 이성규 선수 어떤지, 네, 기분이 어떤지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네, 편안하게. 네.
네, 이거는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네. 아, 뒤에 질문하시겠습니까? 네. 네, 이성규 선수가 삼성에서 떠날 생각이 있는지 네, 질문이 들어왔는데, 네. 네, 지금 굉장히 심각합니다. 울 것 같거든요. 혹시 예, 눈 바로 봐주시면서 대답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떠납니다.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온 질문 꼭 해야겠다 하시는 분 계시나요? 네, 우리 어린이 한번 마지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야, 굉장히 이거 오늘 홈런 두 방을 쳤는데 어제 어떤 꿈을 꾸셨는지에 대한 오, 네.
아쉽게도 꿈은 안 꾸고 그냥 푹 잘 자서 오늘
자, 좋습니다. 네. 뭔가 좀 아쉬움을 가지고 있는 어린이가, 예, 네. 우리 어린이는 혹시 어떤 꿈 꿨어요? 네, 어제. 네, 어제 오늘 넘어오는 중에 어제 자면서. 합창부에서 일본 여행 가는 꿈을 꿨다고 하네요. 네, 우리 친구가 합창부에서 일본 여행 가는 꿈을 꾼 날 우리 이성규 선수가 또 홈런 한 방 칠 수 있도록 우리 어린이에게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선수 인터뷰는 질문은 여기까지 받아보고요.